안녕하세요, 흑혈랑입니다. 오늘은 딩동님이랑 교환한 물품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택배 상자는 제가 뜯어주고 왔는데 택배 상자에 되게 귀여운 스티커랑 완전 안전 배송을 해드렸는데 제가 택배 상자 상태가 안 좋아서 이렇게 먼저 뜯어주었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이렇게 하나하나씩 택봉으로 포장을 해주신 것 같거든요. 일단은 뜯어보도록 할게요. 그 전에 요거는 아마 덤으로 챙겨주신 것 같은데 택배 봉투 이렇게 덤으로 챙겨주셨습니다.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나머지 뜯어볼게요. 이렇게, 아 맞아요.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들을 택배 상자에 붙여주셨어요. 먼저 요거 명호 정사각 슬로건, 이건 교환 물품인데 6세트 보내주셨네요. 되게 귀엽죠? 이렇게 되게 심플하면서도 귀여운 것 같아요. 이거 6세트. 요거는 덤이라고 되어 있네요. 요거 자국은 좀 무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아이고, 먼저 이렇게 목걸이 챙겨주셨고, 다음에 요거는 쿠폰이네요. 쿠폰을 5장이나 보내주셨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게 파본덤인가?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먼저 도무송이랑, 사진 너무 귀엽다. 포카 너무 귀여운데요? <laughs> 그리고 오 캡슬 뒷면이 되게 진하네요. 이거는 무광인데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이거는 화면보다 되게 색깔이 되게 분홍빛에 가까운 색깔입니다. 너무 예쁘다. 헉, 이게 뭐야? 우와, tracker를 보내주셨는데요. 덤으로. 헐, 대박. 슈아 tracker 18번을 보내주셨습니다. 저 이거 tracker 없는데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엽서. 엽서가 재질이 무광 재질이네요. 이런 덤이랑 호시 엽서. 얘는 아마도 파본인 것 같아요. 명호 슬로건도 더 왔습니다. 그럼 남은 친구들도 뜯어봅시다. 아, 그리고 지금 밖에 가족들이 있어서 <laughs> 혹시라도 소음이 들어간다는 점 진짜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
이렇게 먼저 호우주의보 도무송이 5세트 왔습니다. 그 다음 포토카드들을 볼게요. 이 또한 제가 되게 실물이 보고 싶었는데 Rainbow Rabbit 요거 3세트, 레인보우 타이거 3세트 이렇게 시리즈 도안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포토카드, 이것도 되게 제가 실물 엄청 보고 싶었는데 되게 기대한 만큼 이쁘네요. 이렇게 3세트 왔고, 이거 아까 봤던 되게 진한 보라색인 줄 알았는데 분홍빛에 가까운 보라색입니다. 그리고 이건 아마 다른 분들 출처 포토카드인 것 같네요. 이쁘다 근데. 이렇게 드디어 마지막입니다. 먼저 이거 마이마이 슬로건, 가사 슬로건인데 이게 6세트 왔습니다. 그리고 아까 봤던 엽서 되게 미니미니하고 귀여운데 이거 4세트 왔고요. 그리고 준이 떡메가 2권이 왔고, 그 다음 엽서들인데 요런 호시 엽서 6세트 온 것 같고요. 이것도 6세트가 왔습니다. 네, 이렇게 딩동님이랑 교환한 후기이고, 이거까지 교환 정말 감사드리고, 그럼 후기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